19절을 보시면 19절 시작을 뭐라고 하냐면 이로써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로써 앞에 부분에 뭔가를 이야기했던 것, 그것으로서 이제 뒤에를 얘기하겠다는 겁니다. 앞부분에 뭐가 있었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자, 우리가 그 소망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삶을 사는 자. 그래서 3절에서 이미 주를 향하여 소망을 가진 자, 그런 자마다 주님께서 깨끗하신 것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죠. 또 6절에 있는 것처럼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한다, 그렇게 이야기했죠. 그 다음에 9절에 의하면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니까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있는 사람, 하나님의 안에 거하는 사람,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들, 이런 사람들의 삶이 어떻냐? 하나님께 소망을 두면 하나님의 깨끗하심과 같이 깨끗하게 살려고 하고, 하나님 안에 거하는 자, 주님 안에 거하는 자는 범죄하지 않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 역시 죄를 짓지 않는다. 그렇게 되는 이유가 뭐냐면 9절에 어제 본 것처럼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이제 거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우리 안에는 하나님의 씨가 자라고 있죠. 그래서 하나님의 씨가 자라면 하나님의 성품이 드러나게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당연한 거겠죠. 하나님의 성품이 자꾸만 자라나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이 성품이 자라니까 사랑이신 하나님의 그 성품에 의해서 사랑의 열매가 나오는 것이다. 그래서 형제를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형제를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나님의 성품이니까요. 미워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그 안에 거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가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와 마귀로부터 난 자, 마귀에게 속한 자들은 때가 되면은 싹 다 드러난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 결국은 모든 것이 다 드러나게 되죠. 하나님의 자녀인지 마귀의 자녀인지. 처음에는 모른다 그랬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보면 그러면 다 드러나요. 그래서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그 씨가 이제 열매를 맺을 때 보면 아는 거예요. 아, 저 사람은 배나무였구나. 저 사람은 사과나무였구나.
저 사람은 가시나무였구나, 엉겅퀴였구나 하는 것이 시간이 지나면 다 드러나요. 씨가 다르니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씨를 가진 사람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속성, 그 속성이 열매로 나타나는 사람들. 결국은 그렇게 드러나죠. 딱 보면서 하는 거죠. 자, 19절에 이로써 우리가 그런 사람으로 살아가는 거죠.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을 알고 또 우리 마음을 주 앞에서 굳세게 한다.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을 어떻게 알아요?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을 어떻게 하냐면 하나님 앞에 소망을 두고 사는 사람들이 맺는 열매, 그 열매가 뭐냐? 하나님이 깨끗하신 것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는 열매. 우리가 하나님께 속한 자라는 그것이 어떻게 드러나요? 우리가 진리에 속했다, 하나님께 속했다는 것을 어떻게 알아요? 하나님 안에 거하면 범죄하지 않는다 그랬잖아요. 죄를 짓지 않아요. 그게 열매로 나타나니까요. 그래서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서 아, 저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그리스도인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인정해 주는 거예요. 알게 되는 거예요. 여기 있는 것처럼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을 알아요. 그렇게 하면 진리에 속한 줄을 알아요. 하나님의 씨가 그 안에 있으면 하나님의 성품이 드러나는 열매를 맺으니까 알게 되는 거예요. 진리에 속한 줄을 알게 되죠. 다른 사람이 알기 전에 내가 알아요. 내가. 여러분들 이제 우리가 다 신앙생활 하면서 알잖아요. 이거는 아닌데 알잖아요. 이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아닌데 알잖아요. 이렇게 하면 하나님 참 기뻐하시겠다 알게 되죠. 이제 그 호주에 가 있는 제 큰아이가 이제 거기 간 지 벌써 한 4개월 되니까요. 제가 한 2주 전인가 한국에 있을 때는 이제 작은 아이는 십일조를 굉장히 때가 되면 구분해서 하는데 큰 아이는 몰아서 막 해요. 그래서 어떤 때는 너 왜 십일조 안 하냐 그러면 예, 이번에 다 드리려고 그랬어요. 그래서 얼마 드리냐 그러면 몰아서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몰아서 하지 말고 때가 되면 꼬박꼬박 해야 된다 그랬었는데 호주에 있는 동안에 이제 아르바이트를 해가지고 돈을 벌잖아요. 그래서 제가 2주 전에 갑자기 물었어요. 야, 보은아, 너 근데 십일조는 하니? 그랬더니 아, 그럼요. 매주 하죠. 버는 대로 매주 매주 하죠. 그래서 제가 뭐라 하냐면 역시 내 아들답다 그러면서 한마디 덧붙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네 앞길을 인도하실 거다. 하나님께서 네 앞길을 이끌고 가실 거다.
인생을 보니까 그렇더라. 당장 그거 안 드리면은 저축하는 것 같고 그래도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살면 하나님께서 그 길을 인도하실 거다. 진짜 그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도 이제 오늘이 이제 큰아이 생일이어서 오늘 전화할까 했는데 어제 전화 왔길래 얘기했어요. 네 인생은 하나님께서 이끌고 가실 거다. 그랬더니 본인도 아멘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하나님의 씨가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열매를 맺는 거예요. 이제 다 컸으니까요. 제가 이래라 저래라 말하지 못하는 이제 나이가 다 돼가니까. 그러는데 그 열매를 맺는 거 보니까 너무나도 귀한 거예요. 우리 청년들도요, 제가 유심히 본다고요. 청년들의 이렇게 신앙생활하는 걸 보는데, 제가 말은 안 하지만 청년들이 헌금 생활 어떻게 하는지 제가 다 본다고요. 그러면 헌금 생활 하는 애들이 있어요. 11조 하는 애들이 있어요. 그 가운데서도. 아, 얘 인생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거다. 그래서 우리 교회를 지키고 교회를 이끌어가는 아이들이 그 중에 있다고 항상 느끼고 그 아이가 소중한 거예요. 그 아이가 직업이 뭐든지 무엇을 하든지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아, 제가 뭐라고 얘기하거나 뭐라고 판단하거나 그런 얘기를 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이끌어가는 거지. 누가 그걸 이끌고 가겠어요? 딱 보면 알아요. 아, 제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아이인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는 건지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이끌어가는지를 알아요. 여기 있는 것처럼 사람들이 보면 우리를 알아요. 우리가 진리에 속한지 다 알아요. 진리에 속하지 않은지도 알아요. 저 사람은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이네. 딱 알아요. 모를 리가 없어요. 그거는. 나부터가 알아요. 나부터가. 내가 어떻게 신앙생활 하는지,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내가 알아요. 내가. 모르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나오는 거예요. 이로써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을 알아요. 나도 알고 남도 알고. 그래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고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씨에 의해서 서로 사랑하고 그런 열매를 맺으면 알아요. 19절 다시 볼까요? 이로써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을 알고 또 우리 마음을 주 앞에서 굳세게 하리니. 그러면 점점 우리가 우리 마음을 더 주님 앞에서 굳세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 길을 인도하시는 것에 대한 확신이 생기니까. 그럼 내가 주 앞에서 내 마음을 더 굳세게 하는 거죠. 그래서 더 하나님의 성품의 열매를 맺게 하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점점 더.
20절, 이는 우리 마음이 혹 우리를 책망할 일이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이라. 자, 재밌는 얘기를 했는데요. 자, 19절에서 우리 마음을 주 앞에서 굳세게 한다 그랬잖아요. 범죄하지도 않으면서 굳세게 해요. 그런데 20절에 우리 마음이 혹 우리를 책망할 일이 있어도, 무슨 말이에요? 범죄하는 일이 있을지라도 그 말이에요. 하나님의 성품의 열매를 맺지 못할 때가 있어도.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사람은요 절대로 완벽하지 않아요. 완벽한 걸 이야기하는 것은 아무것도 모르는 거예요. 잘못 얘기하는 거예요. 절대로 완벽하지 않아요. 그런데 완벽하지 않은 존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의 성품에 의해서 성결해지고 그렇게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성결해지는데, 주 앞에서 성결하게 사는데 어느 날은 성결하지 못할 때가 있고요. 인생에서 성결하지 못할 때가 많아요. 그래서 우리는 죽을 때까지 성결한 삶을 살려고 노력하지 성결한 사람이 아니라 그랬잖아요. 절대로. 인간은 완벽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죄를 지을 때도 있는 거죠. 그런데 20절 다시 보세요. 우리 마음이 혹 우리를 책망할 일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이라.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를 짓는 것을 아셔요. 그러니까 네 마음을 굳세게 하면 된다. 굳세게. 여러분, 우리가 애를 키울 때 애 수준을 보고서 키우거든요. 애 수준을. 그래서 애 수준을 딱 봤는데 애가 공부를 하는데 지금은 1 더하기 1, 그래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를 할 때가 아니라 루트를 계산할 줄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근의 공식을 얘기를 할 줄 알아야 되고, 1차 함수, 2차 함수, 3차 함수 얘기를 이제 할 때가 돼가고 있는데 아직도 곱하기를 못하고 구구단을 못 외우면 혼나는 거죠. 야, 너 아직도 그걸 못하니? 근데 못할 수 있어요. 그런데 아이가 구구단을 막 배울 때 곱하기를 시키면 애가 틀리잖아요. 그러면 틀릴 수 있는 거예요. 그건 다 감안하고서 애를 보는 거예요. 그 애가 어떻게 산수를 무조건 다 100점 맞아요? 우리가 애들 학교 가면은 모든 과목 다 100점 맞기를 원하지만 어떻게 다 100점을 맞아요? 100점을 못 맞죠. 못 맞는데 부모들도 알아요. 그래서 뭐라 그래요? 90점만 맞으면 야, 정말 잘했다 이렇게 나오죠. 잘했다. 그 앞에 몇 명 있어도 너 90점 맞았으니까 잘했다. 평균 90점. 야, 이거 대단하다.
저도 지금 돌이켜보면 학교 다닐 때 평균 90점 넘는 때가 많지 않았던 것 같아요. 공부를 그렇게 썩 잘하지 못했던 거예요. 고등학교 때 좀 진짜 좀 열심히 좀 잘했고, 그때 막 외우는 것도 참 많이 외웠고, 지금도 고등학교 때 공부했던 것들이 막 생각나고 그러는 거에 많은데, 근데 어쨌든 간에 감안하고서 보는 거예요. 네가 틀릴 줄 알아요. 애들은요, 애들은 엄마 도와준다 그러다가 그릇을 깨는 거예요. 그런 걸 알아요. 그릇을 깼으니까 잘못한 게 아니라 네가 날 도와주다 그랬으니까 예쁘게 봐줄 수 있는 거예요. 전부 다. 초보 운전은 박을 수 있어요. 하다가. 우리도 하면서 잘못할 수 있잖아요. 그럼 잘못한 거를 수준에 맞게끔 다 받아줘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보실 때 네가 아무리 성결하게 살아도 절대로 완벽한 성결로 살 수는 없다는 걸 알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깨끗하게 살려고 노력하는 마음을 가지고 깨끗하게 살다가 혹여라도 책망받을 일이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를 다 아시고 우리 마음보다 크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굳게 잡고 있으면 된다. 잘못했다 그래가지고서 튕겨날 필요가 하나도 없다. 괜찮다. 여러분 괜찮아요. 제가 생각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 21절 볼까요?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자, 20절하고는 좀 반대죠. 20절은 우리를 책망할 일이 있어도, 근데 21절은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완전히 반대잖아요. 20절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마음이 우리 스스로를 책망할 일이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니까 그냥 그래도 굳게 잡고 있으면 된다라고 얘기했지만, 21절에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책망할 것이 없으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는다. 여러분 2장 한번 가볼까요? 2장 28절. 2장 28절에 보면 자녀들아 이제 그의 안에 거하라. 이는 주께서 나타나신 바 되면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로 담대함을 얻어 그 앞에서 부끄럽지 않게 하려 함이라. 여기도 담대함이라는 표현이 나왔거든요. 2장 28절에서 담대함을 말하는 것은 뭐예요? 우리가 주님 앞에 있으면, 그 안에 거하면 하나님께서 주께서 나타나실 때에 부끄럽지 않고 담대함을 얻는 거다. 여러분 그러잖아요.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어요. 죄를 짓지 않아요. 그럼 하나님 앞에 죄를 짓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나타나실 때 두려워 떨 일이 없어요. 담대하게 맞이하는 거죠. 감사함으로 맞는 거죠. 슬기로운 다섯 처녀와 미련한 다섯 처녀는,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신랑이 온다 그럴 때 등불을 위한 기름을 준비를 다 했으니까 야밤에 신랑을 맞을 때 담대하게 맞으러 가는 거예요. 근데 그 본문을 잘 보세요. 그 본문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그들이 둘 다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기름을 준비했고 미련한 다섯 처녀는 기름을 준비 안 했다고요? 그런데 그 본문에 의하면 어떻게 돼 있냐면 두 부류의 사람들 다섯 다섯 10명이서 그날 신랑이 더디 옴으로 둘 다 다 잠을 자요. 싹 다. 잠을 안 자고 야밤에 기다리다가 신랑을 맞는 게 아니라 잠을 자요. 일상생활을 한다고요. 야밤이 되면 잠을 자야죠. 그런데 준비한 사람과 준비하지 않은 사람은 신랑을 맞이할 때 달라지는 거예요. 주의 안에 거하는 사람들은요, 주님께서 나타나실 때 두려워 떨 일이 없어요. 미리 준비하는 게 다 있으니까, 신앙대로 살았고 깨끗하게 살았고 하나님의 은혜대로 살았으니까 부끄러울 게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재림, 종말론은 좋은 거라 그랬잖아요. 종말론적 신앙을 가지는 것은 건강한 거라 그랬잖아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종말론적 신앙을 가지는 것이 굉장히 건강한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오실 거라는 것을 항상 생각하고 이 종말론, 이 나라가 이 땅이 끝난다는 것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오늘 당장이라도 주님이 오신다는 마음을 가지고 사는 종말론적 신앙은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이게 잘못된 종말론은 초대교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지만 잘못된 종말론은 뭔가를 정리를 해야 돼. 주님을 맞아야 되니까. 생활을 하지 않아요. 관계를 끊어요. 그리고 이상한데 자기들끼리 모여 살아. 그거는 건강하지 못한 종말론이에요. 진짜 건강한 거는요, 일상생활을 똑같이 해요. 내게 주어진 일을 똑같이 하고, 그리고서 내가 해야 되는 것들 열심히 하고, 오늘 당장 저녁에 올다 할지라도 낮에까지는 주신 거 있으니까 맛있게 먹고 옷도 잘 입고 하던 일도 하고. 여러분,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2장부터 쭉 24장 이렇게 나오면 휴거 얘기를 한다고요. 휴거 얘기를 할 때 어떻게 휴거 얘기를 해요? 주님께서 이제 오실 때 휴거를 할 때 어떤 사람은 밭에서 밭을 갈다가 올라가는 거예요. 일을 하다가 올라가고 잠을 자다가 올라가는 거지. 그게 휴거지. 일을 안 하고 주님 오신다 그러니까 일을 안 하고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그대로 다 내가 예수님 오는 걸 준비해야지 뭔 일을 해. 진짜 건강하지 못한 정말로 그런 사람들이잖아요. 나. 주님 앞에 갈 때는요, 내가 하던 일을 하는 거예요. 똑같이 다 하는 거예요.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거예요. 그러나 신앙생활 하면서 내가 주님의 뜻대로 살았으니 주님 오셨을 때 내가 부끄럽지 않고 담대하게 주님 앞에서 서는 거예요. 이게 건강한 신앙이죠.
자, 오늘 본문에서 다시 보시면 21절 보세요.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는다. 우리가 부끄러울 일이 없어요. 책망받을 일이 없는데 그 앞에서 담대함을 얻죠. 우리가 주님 앞에 설 때 담대하게 설 수 있으면 되는 겁니다. 담대하게. 22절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자, 우리 마음이 책망할 것이 없다는 얘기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았다는 거니까요. 그러면 하나님 뜻대로 살면 하나님 앞에 설 때 담대하게 서고, 두 번째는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아요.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받는 거예요. 구하는 거를 다 받을 수 있죠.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는 것을 행함이라. 자, 우리가 책망할 것이 없는 사람들의 그 삶이 뭐냐면 뒤에 나왔어요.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하는 사람. 그래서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설 수 있는 담대함의 신앙, 책망할 것이 없는 신앙은 계명을 지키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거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는 사람들. 그러면 부끄러울 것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가끔 돌아보셔야 돼요. 내가 오늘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시면 내가 하나님 앞에 책망받을 일이 없이 갈 수 있는가? 그러면 아, 내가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계명대로 살아가고 하나님 기쁘신 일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구나. 부끄러울 것이 없어야죠. 담대하게 서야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무엇이든지 구하면 주실 거다. 그 믿음 가지고 있는 거예요. 구하면 무엇이든지 주신다. 자, 23절. 그런 계명이 뭐냐? 그의 계명을 지킨다 그랬는데 그의 계명이 뭐냐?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첫 번째 믿고, 두 번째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한 것이니라. 여러분, 이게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요. 신약 성경에 있어서의 계명이 바뀌었다 그랬잖아요. 구약 성서에서의 계명은요, 십계명을 비롯해서 할라카 613가지, 어떤 수도사가 그걸 했다 그랬잖아요. 수도사가 그 십계명 말고 그 외에 뭐 다른 것들을 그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뭐 이런 데 다 있으니까 그거를 다 계명을 다 적어봤대요. 적어봤더니 613가지가 되더라.
그래서 이제 할라카, 성경에 나오는 할라카가 613가지예요. 십계명 외에도 613가지가 있어요. 그러나 기본적으로 계명 그러면 십계명을 얘기하죠. 그런데 신약 성경에 와서는 계명이 바뀌었어요. 예수님께서 주신 계명이 바뀌었다 그랬잖아요. 둘로 요약됐다 그랬잖아요. 내 하나님을 내 몸과 내 뜻과 내 정성을 다하여 사랑하라. 둘째는 이것이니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신 다음에 계명이 둘로 나뉘었는데 10가지가 둘로 딱 구분되었는데 그 두 가지도 하나로 묶을 수 있다 그랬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그래서 계명, 예수님께서 주신 계명은 사랑이라 그랬잖아요. 사랑. 그런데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신 게 있다 그랬죠. 요한복음 13장 34절. 항상 그런 건데 요한복음 13장 34절은 주님께서 주신 새 계명이에요. 올라가다 보면 계단에 올라갈 때 이렇게 써 있는 거 있잖아요. 거기 보면 새 계명을 너에게 주니 그거 써 있으니까요. 그건 제가 부임하기 전부터 써놓은 거니까요. 여러분, 요한복음 13장 34절에서는 예수님께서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하면서 새 계명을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신 게 있어요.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게 새 계명이에요. 그래서 요한복음 13장 34절은요, 주님께서 주신, 우리에게 주신 계명이라고요. 그래서 신약 성경의 계명은, 예수님께서 주신 계명은 서로 사랑하라. 십계명도 둘로 나누는데 사랑, 새로 주신 계명도 서로 사랑하라. 그러니까 얼마나 사랑해야 되는지, 주님의 그 사랑이라는 것이 얼마만큼인지 계속 얘기하거든요. 그런데 오늘 보세요. 23절 보세요. 23절에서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뭐라고요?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서로 사랑한다는 말 누구한테 들었네요. 요한이 예수님께 들었겠죠. 요한은 예수님의 수제자니까요. 그래서 베드로서나 요한서나 읽어보면 예수님이 하셨던 얘기를 다시 해주는 것들이 많아요. 직접 들은 얘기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떳떳하게 사는 거는요, 서는 거는 서로 사랑하는 거예요. 그게 계명이니까. 담대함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 24절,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의 안에 거하신다. 자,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죠. 계명을 지키지 않으면 쫓아내버리죠. 너는 내 자식 아니야. 되는 거죠.
너는 내 새끼가 아니니 가. 너는 마귀 새끼잖아. 보내죠. 계명을 지키는 자는요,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죠. 그래서 저는 예수님, 하나님이 너무 좋은 게, 성경을 읽을 때마다 너무 좋은 게요, 하나님은요 우리를 많이 배웠다고 예뻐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재산이 많다고 예뻐하시는 분도 아니고요. 출신이 어떻다 그래서 예뻐하시는 분도 아니에요. 키가 어떻다 그래서 예뻐하시는 분도 아니에요. 저는 이거 성경을 볼 때마다 너무 좋은 게요, 하나님은 사람을 차별하지 않아요. 절대로 차별하지 않아요. 하나님 뭘 보셔요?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을 예뻐하셔요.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천국에 가는 거예요. 모자라도 가졌어도 뭐 어떤 사람들은 상관없어요. 얘기하잖아요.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그의 안에 거하는 사람. 주는 또 그의 안에 거하시고. 이것도 어디서 많이 봤는데, 예, 요한복음에서 예수님께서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이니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요한복음 15장 말씀. 주님께서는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이미 이게 요한복음 15장 말씀이 굉장히 유명한 말씀이에요. 그리고 요한복음의 그 가져올 말씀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미 주님께서 네가 내 안에 내가 네 안에, 그가 저 안에 저가 내 안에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보세요. 24절 보세요. 요한이 똑같이 쓰잖아요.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의 안에 거하시는 시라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예. 계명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사람들이죠. 오늘 이 말씀을 주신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진리에 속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 계명을 지키는 자들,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는 사람이라 그러는데, 우리가 그런 믿음으로 신앙생활하고 하나님 안에 거하는 그런 귀한 신앙하는 모든 사람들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말씀 우리를 깨우쳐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는다 그랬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책망할 것이 없는 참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항상 우리를 쳐서 복종시켜 주시고 말씀 앞에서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귀한 삶을 살게 하시고 하나님 안에 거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신앙생활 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사도들의 편지를 통해서 하루하루를 배우고 있습니다. 이 말씀대로 살아가서 하나님 앞에 담대히 서는 귀한 믿음의 삶이 우리 가운데 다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루를 살아갈 때 이 말씀을 기억하며 살게 하여 주옵시고, 해야 되는 것들을 기쁨으로 잘 감당하고 만나는 분들과 함께 웃고 행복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